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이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왕권과 관련해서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특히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말씀은 왕권에 대한 내용인데 이 절에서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숨기는 것, 하나님이 감추시고 드러내시지 않는 것은 누구도 이것을 밝히 드러낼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감추시고 드러내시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강함, 하나님의 크심, 왜? 누구도 찾아낼 수 없으니까. 누구도 드러낼 수 없으니까. 따라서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고, 왕은 백성들에게 존경과 신뢰를 받으려면 정직하게 드러낼 줄 알아야 됩니다. 따라서 왕이 정의를 행하면서 백성들 앞에 투명한 만큼 존경을 받고 신뢰를 받고 사랑을 받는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살피는 것이 왕의 영화다. 이를 드러내는 것이 왕의 영화다. 이로써 하나님은 얼마나 높으시고 크신 분이신가. 오히려 하나님이 어떠한 일들을 드러내지 않으심이 오히려 하나님의 크심을 더욱더 부각시켜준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 죄성을 갖고 있다 보니까 하나님이 드러내시지 않는 일에 대해서 오히려 오만하게 우리의 어리석은 이 머리를 가지고 파헤치려고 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고 증거를 대보라고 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감추시는 일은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오히려 하나님의 크심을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증거이고 숨기시는 것이 하나님의 영화다. 이렇게까지 잠언 기자는 말씀하고 있다. 자, 그리고 사 절과 오 절을 보시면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오는 것처럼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면 그 왕위가 의로 견고히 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의를 행하는 것이야말로 그 왕위를 견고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왕 앞에서 악인을 제거해야 된다. 왕위는 백성의 죄를 해결하고 왕이 정의로 다스릴 때 견고해진다. 바꿔 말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 우리 주님의 왕권이 얼마나 견고하고 얼마나 영원할 수밖에 없는가. 예수라는 이름 뜻 자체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 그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 백성의 모든 죄와 허물을 친히 그 몸으로 짊어지셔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 대신 피 흘려 주심으로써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셔서 죄 문제를 없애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영원토록 의로서 통치하고 계시니 우리 주님의 왕권은 영원하고 견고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영원한 왕이신 주님을 우리의 죄를 십자가로 도말하시고 영원히 왕으로 다스리시는 우리 주님을 이 말씀을 통해 바라보며 주님께 영광을 드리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팔 절로 넘어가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성급하게 이웃과 다투지 말라. 그리고 혹 구 절에 다툼에 연루되었을 때는 변론만 할 뿐 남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 말라. 이 조급한 마음으로 다투는 것이야말로 욕을 보게 될 때에 어찌할 줄 알지 못하는 그런 모습에 빠지는 지름길이고, 다툴 때 변론만 하고 내 어떤 어려움을, 위기를 모면해가기 위해 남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는 것은 꾸지람과 악평이 떠나지 않는 길을 택하는 것이다. 따라서 성급한 마음으로, 조급한 마음으로 다투려고 하지 말고 부득이하게 다툼에 빠졌을 때에는 변론만 할 뿐 내가 살아남으려고, 내가 이 위기를 모면하려고 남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의 어떤 성급함, 또 자기의 이익을 위하는 모습을 이웃과의 관계에서 피하려고 해야 된다. 오히려 십일 절부터 쭉 내려가면서 보시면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해야 된다. 이런 말은 아로 새긴 은쟁반의 금사과와 같다. 이 경우에 합당한 말이 얼마나 보배로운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보여주는 비유이죠. 게다가 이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장식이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 반면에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 합당한 말, 적절한 말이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보배로운가. 이웃과의 관계에서 성급함으로 또 자기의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로 함부로 말을 하지 말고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함으로써 입술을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달라고 구하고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잘 무장되어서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는 아름다운 입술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일을 숨기는 것이 하나님의 영화요, 일을 살피는 것이 왕의 영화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숨기시는 일을 볼 때에 우리의 오만한 마음으로 왜 숨기시느냐고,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것이냐고 오만한 말을 하지 않고 오히려 겸손히 하나님의 높으심을 인정할 수 있게 하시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 성급한 마음으로 함부로 다툼에 빠지거나 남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 않고 오히려 경우에 합당한 말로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아름다운 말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